생새우에 미친놈. 아니, 피곤해서 일찍 잘라고 하는데 갑자기 동생 여자친구가 새우회를 준 거예요. 가만히 있는데 껍질이랑 똥까지 완벽하게 딴 생새우회 한 접시를 받은 미친. 안 그래도 최근 릴스에 생새우 겁나 많이 떠서 먹고 싶었는데 이게 웬 떡이야? 곱게 까서 참기름이랑 깨까지 뿌려주고 버터에 구운 새우 머리랑 생새우 머리까지 줌. 이런 분이랑 제 누추한 동생이 왜 만나는 걸까요? 언니가 꼭 와사비 간장이랑 불닭마요 찍먹하라고 해서 바로 준비함. 제 피와 같은 하이트 제로도 같이 마실 거고요. 한 번도 안 먹어봐서 맛이 너무 궁금한데 일단 순정으로 간장 와사비에 먹어볼게요.
와, 진짜 맛있다.
아니, 생각한 거랑 맛이 좀 다른데 그냥 개싸 포지티브인데요. 애가 탱글 녹진 그 자체예요. 계란 노른자 재질의 녹진함에 약간 게 내장 바이브로 고소한 그런 도른 맛인데요. 불닭마요에도 찍어 먹었는데 그냥 개맛있음. 고소하고 녹진한 맛이 두 배가 돼요. 돌았나봐 진짜. 이거는 그냥 무조건 술안주예요. 언니도 릴스 보고 새우에 꽂혀서 2kg나 주문한 거라는데 저도 대량 구매해서 까먹어야 될까봐요. 너무 맛있네. 하나 먹으면 입이 너무 녹진해져서 술로 헹궈줘야 됩니다. 전 구라술을 마시지만요. 시간이 늦어서 그냥 다들 이것만 먹고 잘랬는데 너무 맛있는 나머지 필 받아서 새우 대가리 잔뜩 넣고 라면까지 끓여버렸어요. 무파마를 끓였고요. 새우머리 넣으니까 국물 깊이가 그냥 지구 내에까지 뚫는 정도예요. 이렇게까지 맛있을 일인가? 면도 꼬들하고 맛있음. 김치까지 올려 먹으니까 여기가 그냥 새우잡이 배고요. 오늘도 의도치 않게 푸파해버렸네요. 후식으로 추석에 받은 배 까먹으면서 마무리. 아, 생새우 4kg 주문해와라.